여포. 자, 오늘도 한번 부지런히 막피벌레들 썰어보도록 할게요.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자, 막피들이 지금 다이전을 뜨자고 하네요. 자신 있으면 들어와.
기다려보자.
1대1 1기토 간다. 자, 삐로로 뽀로로. 너는 뭔데 왔어? <laughs>
아니 그거 왜 죽여 미친놈아.
자, 다시. 자, 개돼지 꺼지고.
야 그냥 죽여! 그래!
야, 또 와.
어차피 뭐 쟤네도 우리 말 안 듣는데.
야, 삐로로 뽀로는 가고, 다른 놈 빨리 1대1 하자는 놈.
어차피.
응, 안 통해.
아니
벌써 죽었는데. <laughs> 뭐가 안 통해?
아니 존나 양아치. 아니 가오 존나 양아치네.
통하는데? <laughs> 자, 1111. 자, 헌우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잘하네요.
고!
저 형 충신인가?
족밥이네, 이거. 아마, 되겠냐?
이거로 녹이고.
만핀데요? 1대1 이긴다며. 나 뮨 안 받았다. 어? 얌마, 나 뮨 안 받았다고.
아, 파티 해줄게요.
오케이, 돌렸고.
아이고 비슷하네. Nice stun.
나이스.
Nice.
족밥인데? 야, 1대1로는 내가 접은 적이 없다니까?
이길 것 같은데. 카메 잘 감어. 아, 저 새끼 다크 벤저 리미트 커버 어벤져 있다. 아, 피쳤다. 아, 이거 스킬 차이 이거. 제발 스턴 한 번만 들어가면 돼. 야, 넌 근데 왜 가오 안 빠냐?
도건아 지금. 도건아 지금, 빨리 도건아 지금.
가오야?
도건아 지금. 돌렸죠? 하나만 못 말려.
가오 안 끼라고!
다라이! 족밥이네, 이 새끼.
가오야! 가오야!
마, 족밥이네. 어? 족도 안 되는데? 자, 헌호는 다라이.
아니, 가오가 안 빨았잖아.
자, 2kill 미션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가오를. 하면.
<laughs>
아니, 가오, 잠깐만, 타임. 타임이요.
야!
아니, 가오가 안 빨았어.
아, 이기는데? <laughs>
아니, 이거 다시 해야지, 이거는. 아니, 이거 다시 해야지.
야, 헌호야, 다시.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케이, 다시 하자. 다시 해야지, 이거는.
어차피 묵복이잖아요. 어차피 묵복이잖아.
이거는 다시 해야지. 이거는 다시 하자. 아, 튀었네. 아이, 튀었네, 씨. 아이, 튀었네.
아, 저 형 단단히 삐졌네.
애들 죽이러 가시죠. 자, 여러분들 막피 상대하는 방법은 여러가지 방법이 있다고 말씀해드렸어요. 와, 보스를 처음 본다고. 세상에나, 씨. 카파를 처음 보신다고요? 와, 씨.
쭈빼기.
들어갔죠? 굽네는 아니다. 굽네는 아니다.
그렇지, 돈다, 돈다!
다라잇!
스킬은 내가 스킬이지!
<laughs> 아, 닉네임이 조알이라고. 대가리를 니가 조아려, 이 존만아. 니가 뭔데 대가리를 조아려라야. 자, 조아려라, 조아려라, 조아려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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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턴. 자, 곧. 왜 안 죽죠? 너 왜 안 죽냐? 그래도 어쨌든 다라잇. 좋아요. 조아려라 다라잇. 좋습니다. 여러분들 안주 맛있게 드시고요. 가야지. 애가 조금 질기긴 하지만 어쨌든 질긴 고기도 썰다 보면 썰립니다. 자, 조아려라 아 다라잇. 뭐가 쌉 가능한데? 어? 뭐가 쌉 가능한데? 뭐가 넘버원이야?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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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잇 쌉 가능. 자, one turn 다라잇 쌉 가능합니다. 니값 했네요.
아우씨, 일단 나 저기 그 서버 이전 좀 하고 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어?
이전을 하면 어떻게 와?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슬픈 소식이 하나 들려왔네요. 자, 호미질. 형님 길 좀요. 자, 요렇게 멍청한 애들 하나씩 있으면은 이런 애들 죽이고 있으면 됩니다. 호미질, 다라잇. 자, 요렇게 잡으면 돼요. 깔끔하게 호미질 뚝배기 찢어놨고요. 저희 혈매, 잠시만요. 자, 쌉가능이 이연사 가시죠. 쌉가능, 쌉가능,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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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이. 좋아요. 요렇게 이제 쌉가능이 이런 애들 한 마리씩 썰어주면서 돌아다녀 봅니다. 쌉가능 다라이. 아이고, 안녕하세요 도끼질님. 대가리에 도끼질 한번 해드릴게요. 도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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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질. 누가 리세마라라 그랬나요? 리세마라 안됩니다. 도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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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질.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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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이. 좋아요. 패치를 근데 읽어드리면은 스트레스가 받아가지고 수호성이 두 개나 추가. 아, 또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하시죠. 12월 2주차 업데이트, 해적선 몬스터 소탕작전, 수호성 질리언. 벌써 또 나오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근두근. 예.
좀 씨 유저 좀 생각 좀 해줘라 이 새끼야. 니들 생각해가지고 20년 전에 씨부레 그 옛날 생각하면서 중고딩아 때 돈 없이 무과금으로 즐기면서 진짜 그때의 추억을 되살피려고 나이 먹고도 니들이 만들어 놓은 20년 전 게임하고 있다. 니들이 대가리에 생각이 있는 새끼들이면 좀 유저를 생각하는 패치를 좀 해주세요 이 개새끼들아. 사람 새끼입니까? 하겠냐? 게임할 맛 존나 떨어지네 진짜. 자, 여러분들 기분 잡쳤으니까 이 개돼지 게임 로그아웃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르포나 할게요. 아직까지는 갓게임으로 추앙받고 있는 미르포나 할랍니다. 악마 장군이, 아 좋다. 빡태야 개멋있다. 여포. 자, 사주경계를 잘 해줘야 돼요. 아우, 여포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이 망 쓰고 서 있을 줄은 몰랐어요. 도건이 많이 죽이라고요. 도건이 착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일단 막피가 아니에요. 아, 본주님이라고요? 아, 10. 아, 나를 찍어놓고 있었네, 10. 아, 가가지고 여포 형님 한 대만 때려보고 올라 그랬는데. 아, 씨, 나를 찍어놓고 있었네. 너무 억울해가지고 가서 한 대 찍고 올라 그랬는데 나부터 찍네. 아, 씨, 딴 데 가야겠다. 이건 안 되겠다. 스트리머 여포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스트리머 여포 형님이 여포 형님 맞습니까? 여기에서 찐이 와주셨네요. 가오님 화이팅이라고. 형님 화이팅이라 그래놓고 왜 자꾸 저만 죽여요? 아, 갑자기 찐 형님이 오셨네요. 여포 형님이 또 오랜만에 제 방을 찾아주셨네요, 형님. 도건이는 욕해도 되는데 저는 욕하시면 안 돼요, 형님. 이거 도건TV 도건이 아니에요. 저예요. 아, 그 캐릭이 도건님 이름이라 안 죽일 수가 없었다. 형님, 도건이하고 무슨 슬픈 사연이 있나 보네요. 도건이하고 무슨 썸이 약간 있는 것 같은데 도건이랑 무슨, 자, 태세전환 무엇이냐고요. 아무튼 형님, 도건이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도건이도 열심히 막피 잡고 있는데 그 막피라고 해버리면은 도건이가 얼마나 기분이가 안 좋겠습니까, 형님.
아, 갔습니까? 새끼가 와가지고 후원 좀 해주지. 아, 안 가셨네. 네, 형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스트리머 여포님 슈퍼채팅 5만원.
우리 여포 형님 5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여포.
막피들 열심히 잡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키키으.
열심히 잡겠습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네, 방금 전에 아까 그 동굴하는 막피 새끼한테 욕한 건데 형님 오해를 조금 하실 수가 있으니까 형님 오해하지 마시고요. 방금 전에 그 동굴하는 막피 새끼가 격전지에서 이 개새끼가 뛰어다녀가지고 이 아이한테 욕한 겁니다. 여포 만세. 아, 그래서 만벤져스 버리냐고요? 갔습니까? 갔어요? 자, 일단은 5만원 후원은 감사한데, 좀 게임상에서 형님, 에? 아무리 그래도 도건이한테 막피라고 하는 건 좀 너무했잖아요, 형님. 에? 아무튼 말이 너무 심했어요. 그리고 약주 한잔 하신 다음에 형님, 수영이한테 욕했다면서요. 저희 우리 만벤져스를 욕하는 거는 사실상 저를 욕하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다음에는 다시는 안 참겠습니다. 아, 잘하셨다고. 예, 할 말은 해야 됩니다. 저는 만약에 여포 형님이 지금 당장 방송에 있었어도 저는 할 말 다 했습니다. 예? 후원은 후원이고 할 말은 해야 되니까요. 아니, 거짓 프레임은 아니지. 예? 거짓 프레임은 아니잖아요. 도건이가 어째서 막피입니까? 도건이는 막피 잡는 사람이에요. 자, 긴 시간 동안 이렇게 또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나 감사하고, 아프리카로 보시는 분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마지막 나가시기 전에 추천과 즐겨찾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수요일 하루 휴무하고 목요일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